육박 일 사령 예. 자, 남원으로 내려가자. 어이가 이나 어이를 갈고 남원 춘향집을 어이를 갈거나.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비난이다 비난이요. 하느님 저를 비나이다. 올라가신 구관자제 이몽령씨 전라감사 아멘. 어사나 양단간우 수의허여 내 딸 춘향을 살려줘. 향단아 예 단상금 물가로라. 빌기도 날 뿐이요 지성 신궁도 오날 학교는 또 있느냐. 아이고 하느님 명찬 이 감도 오사 옥중 아시를 살려 주소서.
어, 내가 선영동으로 어사한 줄 알았더니 여기 와서 보니 우리 장모씨와 향단이 되기 절반이 훨씬 넘는구나. 그러나 내가 이 문양 입구로 들어갔다가는 우리 장모 성질에 상수싸움을 당할 것이니 내가 술 취한 사람 모양으로 건들거리고 불러볼 수밖에 수가 없구나. 이리 오라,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예, 향단아, 너희 아씨 생목숨이 끊어질라고 성주도상에 발동을 했는지 밖에서 어떤 놈의 술 담뿍 퍼먹고 오뉴월 장모에 토담 무너지는 소리를 하는구나. 네가 좀 나가봐라. 예. 여보시오, 누굴 찾아오시는기라? 너희 마님 좀 잠깐 뵙자고 여쭈어라. 아, 예. 마님, 밖에서 어떤 거린이 좀 뵙자고 여쭈란디요? 뭐? 거린이 와서 날 찾아? 마님 안 계신다고 살짝 다 보내라. 예. 여보시오, 우리 유한님이 안 계신다고 살짝 다 보내란디요? <laughs> 너 참 심부름 하나 잘하는구나. 그 딸 것 없이 잠깐 만나 뵙자고 여쭈어라. 아, 예. 마님, 그 딸 것 없이 잠깐 만나 뵙자고 여쭈란디요? 왔다 이 미친년아. 아, 그 사람한테 딸한 말까지 했으니 그 사람이 가겠느냐? 가서 우리 마님 못 나오신다고 여쭈? 예. 여보시오, 우리 마님이 못 나오신다고 여쭈래요? 나는 기어이 만나보고 가겠다고 여쭈어라. 예. 마님, 기어이 만나보고 가겠다고 여쭈란디요? 그 사람 성질 이, 이, 이상하다고 여쭈어라. 예. 여보시오, 우리 마님이 그 사람 성질 이, 이, 이상하다고 여쭈래요? <laughs> 내 성질 팔자소관이라 고칠 수가 없다고 여쭈어라. 마님, 그 사람 성질은요 팔자소관이라 고칠 수 없다고 여쭈란디요? 성질을 고칠 수 없으면 문 밖에서 죽든지 살든지 나는 모른다고 여쭈. 어른들이 나를 충분해놓고 못 들으는 거래. 여보시오, 우리 마님이 문 밖에서 죽든지 살든지 나는 모른다고 다고 여쭈래요. 그래, 나 죽는 것은 괜찮으나 내가 죽고 보면 너희 집 없는 살림에 내일 아침 초상 치를 일이 말이 아니라고 여쭈어라. 예, 마님, 그 사람 죽는 것은 괜찮으나 없는 우리 집 살림에 내일 아침 초상 치를 일이 말이 아니라고 여쭈래요. 그리고요, 송장도 떼싹 커요. 어서 나가보시지라. 아, 다 큰 일이 심부름만 해도 제대로 못해? 그 나이에 시집을 가서 애를 낳았으면 열 대도 더 낳겠다 이냐. 그래도 아씨가 옥중에 갇힌 뒤로 우리 집에 개미새끼라는 말이 얼씬 안 했는데 이 정황 없는 우리 집에 건일이라도 찾아온 게 다행이구만요. 다행이고 무엇이고 썩 들어가지 못해? 이 정황 없는 날을 하필이면 걸인이 와서 날 찾아. 하, 저거리나 울생 모르는 여거린 알심 없는 여거린 남원 부중어 성한 성에 나으소 운을 못 들었나. 내 쉰수불 일하야 무남동 엿달아나 그 목같이 질러내어 옥중에다가 놓아두고 생불여사 지내는데 동양은 무슨 동양 눈치 없고 알심 없고 속 없는 여거린 동양 없네. 어서 가서 늙은이 망령여 허늙은이가 망령여 동양은 묻주나마 팍짝 작게랑격으로 왕출문이 웬일 중생 우경연하니 자네 네가 오래시 세거인두 백보여 백발이 모두 반열이 되니 자네 이리 모두 말하니요. 내가 왔네요. 자네 나를 몰라. 나라니 누구야? 말을 해야 내가 알지. 덮어놓고 나라고만 보이면 내가 자네를 알 수 있나?
해는 저 저물어지고 성부지 영부지 언디 내가 자네를 어찌 알아. 늙은이 망령요 늙은이가 날 몰라. 내 성이 이가라 해도 날 몰라. 이가라니 어떤 네가 이가라면 네가 인다. 성안성에 마른 이가 어느 이간 줄 내가 알아. 자네는 성만 있고 이름은 없는가? 에이, 늙은이 망령요 우리 형모 먹는 내가 왔네요. 장모 자네가 날 몰라. 장모라니 누구야? 장모라니 웬 놈이냐? 남은 네 위에 쟁이들 날이 복구동로 내 딸 어린 춘향이가 중에 굳이 갇혀 명재경갑 되었어도 쉰사 한마디는 아니오고 내 집 문전을 다니면서 빙글빙글 비웃으며 여장모 장모라면 환장할 줄 알고 듣기길래 어서 가고. 장모 망령요 우리 장모 망령 자네가 날 나려 모른다고 하니 거저서 명일로 중세 한양 삼청동사는 춘향이 남군 이몽룡. 그래도 자네가 날 몰라. 이몽룡이라니. 아니 자네가 참으로 이몽룡이여? 어디 좀 보세. 오메 참으로 진짜 이몽룡인가? 에? 내가 가짜나 안 섞인 진짜 이몽룡일시. 아이고 이 사람아, 어디를 갔다 이제 왔는가? 에이? 예, 향단아. 예, 마님. 왔더라, 왔어. 마님 오다니 누가 와요? 한양에 왔다. 한양에 왔어? 아이고 마님, 그 큰 한양 땅에 어찌 남원까지 온다요? 아이고 야야야야, 내 성질 좀 봐라. 한양 너희 서방님이 왔더라. 서방님이요? 왔구나, 우리 사위 왔네. 왔구나, 우리 사위 왔어. 가더리 많은 영형 있고 일장수서가 동절기요. 야소다고 일렀더니 어디를 갔다가 인제와 하늘에서 뚝 떨어진다. 땅에서 불끈 솟았나. 하울이 나비 몽턴이 구름 속에서 쌓여 춤추는 만사택이라더니 우리 깊어서 인제와 네 집이라고 아니 들어오고 문 밖에 서서 주저만 하는가. 들어가 새 들어가세 내 방으로 들어가.